안녕하세요. 한사영티비 자몽입니다. 저는 지금 아름다운 양귀비 꽃밭을 둘러보고 있는데요. 수국의 계절인 유월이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유월에 가볼 만한 사진 여행지와 사진 잘 찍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지금 가면 좋은 사진 여행지는 함안의 악양뚝방 길인데요. 뚝길과 남강 사이를 따라 양귀비를 비롯한 유월의 꽃이 피어나고 있으며 경비행기를 타고 하늘에서도 구경할 수 있답니다. 촬영할 때 인공적인 구조물은 넣지 말고 꽃밭 안에 키 큰 나무로 시선의 흐름이 이어지게 앞쪽에 꽃의 라인을 만들어주면 좋으니 예제 사진을 참고하세요. 유월에 가면 좋은 또 다른 여행지는 고흥의 쑥섬인데요. 나로도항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야 하고 유월 성수기엔 하루 입장객 제한도 있다고 하니 가능하면 오전에 들어가세요. 쑥섬엔 수국과 접시꽃 등 다양한 유월의 꽃을 볼 수 있는데요. 바다와 배를 배경에 두고 촬영하세요. 낭만이 넘치는 풍경으로 구성할 수 있답니다. 보성의 윤제림도 유월 중순에는 다양한 색상의 수국을 볼 수 있는데요. 숲길을 따라 수국이 피어나므로 숲속의 나무와 어우러지게 촬영하세요. 유월 중하순에는 충남 공주의 유구 색동정원에서 수국축제를 하니 방문하여 촬영하세요. 유월 중순이 되면 라벤더도 촬영하기 좋은데요. 고창의 청농원과 정읍의 허브원, 강원도 고성의 한이팝 라벤더가 촬영하기 좋으니 방문해보세요. 정읍 허브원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라벤더 농장인데요. 라벤더밭 사이에 고인돌이 있으니 이를 활용하여 프레임을 구성하면 좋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반딧불이 유형인데요. 초여름밤에 숲속에서 빛을 내며 날아다니는 반딧불이 유형은 아이들에게 자연 공부로도 좋은 소재이니 방문해서 구경해보세요. 유월 이일에서 사일엔 무주반딧불이축제를 개최하며 유월 십육일에서 이십오일엔 경기도 광주의 화담숲에서 반딧불이 축제를 개최한답니다. 반딧불이 유형을 직접 촬영하고 싶다면 유월 초 이전에 금산의 용강서원과 청소년 수련원에 가면 반딧불이를 볼 수 있는데요. 밤늦게 가지 말고 초저녁에 현장에 가서 삼각대 설치와 촬영 준비를 미리 하면 좋답니다. 한사영티비는 매주 국내 사진 여행을 떠나고 칠월 백두산 여행을 비롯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해외여행도 고지 중이니 한사영 카페에서 확인하여 신청하세요. 자몽과 함께하는 사진 잘 찍는 법과 가볼 만한 여행지 소개, 다음 주 금요일에 만날게요. 지금까지 자몽이었습니다.